주식 종목 추천 서비스 콕스톡입니다. 안산의 유치원에서 집단 식중독이 지난 십육 일부터 발발되었습니다. 서른한 명이 병원에 입원을 하였고 이 중 열네 명은 장출혈성 대장균으로 인한 합병증 중 하나인 용혈성 요독 증후군, 일명 햄버거병 의심 증세를 보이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해당 유치원은 지난 십구 일부터 오는 삼십 일까지 폐쇄 명령이 내려진 상태입니다. 햄버거병은 단기간에 신장을 망가뜨리는 희귀질환으로서 천구백팔십이 년 미국에서 덜 익힌 패티가 들어간 햄버거를 먹고 이 병에 걸렸다는 주장이 나오면서 붙은 것입니다. 오늘은 햄버거병 관련주에 대해 소개합니다. 경남바이오파마입니다. 롯데중앙연구소와 대체육 공동개발 체결 후 대체육 제품 개발 중이며 매출액 이천십구 년 기준 삼백칠십오억 원, 영업이익 이천십구 년 기준 마이너스 삼십칠억 원, 시가 유월 이십육일 기준 육천칠십 원입니다. 동원에프앤비입니다. 비욘드미트와 국내 독점 공급 계약 체결 및 비욘드버거 패티 등을 판매하고 있으며 매출액 이천십구 년 기준 삼조 삼백삼억 원, 영업이익 이천십구 년 기준 천십사억 원, 시가 유월 이십육일 기준 십팔만 천오백 원입니다. 풀무원입니다. 대체육 연구개발 중이며 매출액 이천십구 년 기준 이조 삼천팔백십오억 원, 영업이익 이천십구 년 기준 삼백육억 원, 시가 유월 이십육일 기준 만 팔천이백오십 원입니다. 샘표식품입니다. 식물성 육류 개발 진행 중이며 매출액 이천십구 년 기준 이천팔백팔억 원, 영업이익 이천십구 년 기준 삼백십억 원, 시가 유월 이십육일 기준 사만 이천사백오십 원입니다. 롯데푸드입니다. 자체 개발 식물성 고기 앤네이처 제로 미트 브랜드 런칭하였으며 매출액 이천십구 년 기준 일조 칠천팔백팔십억 원, 영업이익 이천십구 년 기준 사백구십오억 원, 시가 유월 이십육일 기준 삼십사만 사천오백 원입니다. 씨제이제일제당입니다. 콩으로 추출한 단백질로 고기의 육즙을 재현한 대체육을 개발하였으며 매출액 이천십구 년 기준 이십이조 삼천오백이십오억 원, 영업이익 이천십구 년 기준 팔천구백육십구억 원, 시가 유월 이십육일 기준 삼십삼만 칠천오백 원입니다.
바이오스마트입니다. 라보디엑스 개발을 통해 식중독 등 분야에 상용을 하고 있으며 매출액 이천십구 년 기준 천오백구십억 원, 영업이익 이천십구 년 기준 삼십일억 원, 시가 유월 이십육일 기준 오천삼백십 원입니다. 바이오니아입니다. 식중독 감염 판별 디엔에이 키트를 보유하고 있으며 매출액 이천십구 년 기준 삼백육십삼억 원, 영업이익 이천십구 년 기준 마이너스 팔십오억 원, 시가 유월 이십육일 기준 만 천사백오십 원입니다. 서린바이오입니다. 식중독 환자로부터 바이러스 감염 확인 진단키트 식약처 인증을 획득하였으며 매출액 이천십구 년 기준 오백사십사억 원, 영업이익 이천십구 년 기준 십팔억 원, 시가 유월 이십육일 기준 만 구백오십 원입니다. 이상 주식종목 추천서비스 콕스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